자, 안녕하세요. 한컵티비입니다. 어, 오랜만에 녹화 방송을 켰는데요. 어, 오늘은 제가 사행하는 날이에요. 사행성. 여기 보시면 지금 난리 났죠. 서리달 행운상자. 어, 이거 제가 부캐에다가, 이거는 망캐여가지고 여기다가는 이제 안 했고, 창도 별로 없고, 그래서 이제 부캐에다가 지금 질른 거, 이거를 받아놨는데, 어, 여기 세계우를 보면은 굉장히 잘 뜨는데 전 잘 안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요거 그 깐 것 중에 마령이랑 뭐 환웅 있는 것들 지를 거고요. 강화, 강화할 거고, 지금 부캐에다가 제가 돈을 조금 오-, 옮겨놨어요. 한 이억 정도. 그거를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사행성이 끊을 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몇 개 사가지고 지르는 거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장비 강화를 해볼 거고요. 이거 한번 다 써보겠습니다. 오성까지 만드는 게, 만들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. 오, 하나 성공, 두 개, 세 개, 부식, 부식, 성공. 자, 여기 마령 먼저 다 할게요. 부식, 부식, 손상, 손상, 성공, 부식, 부식. 어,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됐고, 이제 환웅 이거 육성 갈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성공 확률은 십오 퍼센트고요. 거의 아마 부식 뜰 것 같아요. 세 개 있네요. 오, 성공했고요. 부식, 부식 됐습니다. 이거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 칠성. 칠성 확률은 십 퍼센트고요. 지금 네 번 실패했습니다. 질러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부식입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있는데 겸을 한번 육성 질러보겠습니다. 이거 성공 확률 이십 퍼센트예요. 오, 성공했습니다. 도 질러보겠습니다. 부식. 나머지는 지금 얼마 정도 하지? 이거 팔릴지 모르겠네요. 이백오십? 이게 오성이 이백오십. 분해하면 얼마죠? 오성이 아홉 개. 구십만 원이네, 분해하면. 저거 그냥 팔겠습니다. 팔겠습니다. 추출하고요. 이것도 나름 다 추출하겠습니다. 겸 하나 성공했네요, 그나마. 이렇게, 이렇게 할 거고, 이제 부캐 한번 지르는 거 해보겠습니다. 어, 부캐를 한번 켜볼까요? 네. 같은 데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발자국인 데서 질러볼 거고요. 대박 뜨기를 바라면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일단 사야겠죠? 어디 보자. 이름이 뭐였죠? 서리달 행운상자 사백만 원 정도인데 지금 많이 털렸네요. 사백만 원? 오, 이거 너무 비싼데? 삼백만 원, 원래 삼백팔십 막 이랬는데 지금 누가 쓸어갔나 보네. 그러면 이건 다음에 하겠습니다. 열 개만 까볼까요? 일단 열 개 까고 그럼 나머지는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 쓸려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열 개만. 하나, 둘, 셋. 아, 다 쓰레기 나왔네요. 조금 싼 거 나올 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